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어, 어제는 이제 장 초반부터 좀 심상치 않은 분위기였습니다. 어, 내심 뭐 이제 장 후반부에 가서는 어, 제발 좋아져라, 좋아져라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아, 역시나 어, 뒤통수 아시죠? 뒤통수가 한 방 있었습니다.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좀 한 방을 좀 날려줬고요. 아, 그냥 좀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굳이 그걸 좀 언급을 하셔가지고, 아, 참. 우크라이나 이제 침공이 수일 안에 이제 올 수도 있다고 이제 경고를 하면서 장이 이제 좀 크게 어, 흔들리기 시작을 하였고요. 러시아 측은 이제 공격할 의사가 좀 전혀 없다고 어, 지속적으로 좀 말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제 러시아 측은 공격할 의사가 전혀 없다, 뭐 이런, 이렇게 이제 지속적으로 좀 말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뭐 다음 주에 이제 미국과 이제 러시아 간의 국무장관 회담이 좀 예정이 좀 되어 있고요. 어, 무엇이 이제 나올지는 아무도, 어, 또 알 수가 없겠습니다. 이제 주말 동안에 이제 뭐 극적 타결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좀 좋은 내용이 좀 나오기를 좀 바랄 뿐이고요. 자, 이제 또한 중앙은행의 이제 긴축 정책의 이제 경제적 영향의 우려 속에서 이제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하는 것을 좀 보고 있, 계십니다. 자, 종합 차트는 오늘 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히 또 보시면, 어, 마음만 더 아프실 것 같아서 어제장 흐름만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고요. 아, 이렇게 봐도 참 그래도 마음이 아프네요. 어, 지속적으로 아, 이렇게 좀 빠지는 것을, 어, 지수들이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십일 일, 어, 월요일은요, 어, 미국장이 휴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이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날지도 모르잖아요, 사실. 그래서 아, 미리 시장에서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좀 생각은 좀 하고 있고요. 그러면 오늘 장도 좀 쉽지 않을 거라 뭐 이렇게 생각은 좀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 지금 두 시 정도 됐고요. 어, 퓨처스 상황 보시면 다행히도 지금은 플러스권으로 이렇게 진행이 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계속 장 마감까지 이렇게 플러스권을 좀 유지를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정말 간절합니다, 이제는. 자, 첫 번째 기사는요, 어, 원자재가 이제 요즘에 좀 많이 급등을 한 것은, 어, 대부분 다 아실 듯 합니다. 모든 시장에서 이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이제 원자재인데, 저희는 또 이제 배터리라든지 칩 등, 어, 많은 부분이 원자재를 통해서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좀 많이 중요하게 좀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지질 조사에서, 어, 중요한, 어, 배터리 미네랄을 수입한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는 이제 모든 이브이와 루시드도 좀 중요하게 여겨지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는 어, 전기 자동차의 이제 핵심 요소입니다. 이제 배터리 핵심 요소는 리튬, 니켈, 망간, 코발트 또는 어, 흑연과 같은 요소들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에너지 부는 최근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렇게 미국 지질조사 데이터를 사용하여서 광물 수입에 대한 미국의 의존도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EV 생산에 대한 증가하는 이제 수요를 충족하는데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이제 미국 광물 수입을 좀 살펴보니까 코발트가 이제 칠십육 퍼센트, 어, 흑연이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리튬이 오십 퍼센트, 어, 망간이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니켈이 오십 퍼센트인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특정 국가와의 관련이 있는 것을 좀 우려가 있다고 말을 하고 있고요. 어, 리튬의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아르헨티나에서 이제 오십오 퍼센트, 칠레에서 삼십육 퍼센트, 가봉은 이제 수입 망간의 육십구 퍼센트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단일 국가의 물류 문제 배터리 생산뿐만 아니라, 어, 이제 전체 산업에 잠재적으로 큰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음을 좀 의미를 하고 있고요. 이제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수많은 국가들로부터 이렇게, 어, 수입에 의존하는 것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공장은, 어, 배터리 이제 재활용이 좀 될 것이고요. 이는 이제 대부분 요소를 좀 재활용을 하고 가까운 루프를 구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그러나 이제 EV 시장이, 어, 높은 성장에서 안정적인 시장으로 이제 전환될 때까지는 이제 한 이십 년 정도가 어, 걸릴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기사 내용을 좀 맺었습니다. 이제 내연 기관 또는, 어, 이브이가 되던지 간에, 어, 광물이 없이는, 어, 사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습니다. 뭐 광물은 이제 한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여러 나라에서 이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 특정 국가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은, 어, 앞으로 이제 EV 시장에서만 본다면, 어, 국가나 기업들 간의 이제 광물 전쟁이 좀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뭐 지금도, 어, 기업들 간의 이제 광물 전쟁은 진작에 시작이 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또한 이제 한 국가나 기업이 만약에 독점을 하게 된다면, 어, 이는 더 큰 상황을 좀 초래할 수 있겠습니다. 뭐 루시드 측에서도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좀 잘 헤쳐나갈 것인가도 좀 생각은 하고 있겠지만, 어, 주주들 입장에서는 어, 이제 사 분기 가이던스에서 앞으로의 이제 비전과 반도체, 어, 리튬 문제 등 많은 것들을 좀 이야기를 좀 해주었으면 하는, 어, 바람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문제를 또 한번, 어, 잘 해줄 거라 믿고 있고요. 자, 이제 곧 출시가 될 하이웨이 어시스트고요. 어, 여기서는 이제 조향, 그 다음에 가속 및 제동 제어를 하여서 차선 위치와 이제 속도를 좀 유지를 한다고 하고 있고요. 이제 이 기능을, 어, 사용할 때 이렇게 나오는 몇 가지, 어, 경고등이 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차선 변경이 좀 제공되는 기능이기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차선 변경 이제 볼 수 있는 날이, 어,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차량으로는 뭐 수십 번도 수백 번도 봐왔던 장면인데 루시드로 이렇게 볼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니까요. 좀 많이 또 다시 이제 설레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독일에서도, 어, 이제 루시드 에어가, 어, 길에서 포착이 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어, 꿈만 같았던 유럽 진출이 이제 하나하나, 어, 차량이 보이니까 다시금 조금 뿌듯하면서 아시아권에서도 하루빨리 좀 봤으면 하는 바람이, 어, 더 커졌습니다. 자, 이제 카사그란데에, 어, 이렇게 전기차 스테이션을 공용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이제 시장까지 이제 나와서 참석을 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시청 바로 서쪽에 있는 네 개의 EV 시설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충전소하고, 어, 루시드 에어를 이렇게 다시 보니까요. 어, 투자자로서 좀 뿌듯한 느낌이 좀 들고 있네요. 자, 이제 피 보시면 어제 장은 이제 삼 퍼센트 정도 막 상승을 한 부분은 이제 공매도들이, 어, 이제 쇼, 약간의 숏 커버링, 어, 좀 주식수를 좀 갚으면서 좀 일어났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그 이후로는 다시 한번 똑같이 이 부분에서 누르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어, 마이너스권으로 진행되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제 애널리스트 여섯 명의 의견을 들어보면, 어, 지난번에도 여섯 명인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똑같네요. 그리고, 어, strong buy가 삼십삼 퍼센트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buy는 없고요. 홀드는, 어, 육십육 퍼센트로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애널리스트 이제 프라이스 타겟을 보시면, 어, 지난번과 이제 마찬가지로 사십이 점 칠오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어, 조나스죠. 우리 조나스. 어, 조나스가 아직도 십육 불로 이렇게 있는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매물대 차트 보시면, 아, 지난번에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서 놀았는데 여기까지 내려온 거 보면 참 가슴이 마음이 아픕니다. 어쨌든 매물대 차트는, 어, 서서히 다시 한번 이 구간이, 어, 이제 이십 불대 라인이 다시 한번 꽉꽉 채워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 있겠고요. 자, 오더 플로우 보시면 라지 스케일은 어제 이제 소폭 다시 마이너스권으로, 어, 셀을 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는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실 요 구간에서는 보시면, 아, 뭐 그렇게 그냥 단타 치고 있다, 어, 뭐 이런, 이런 정도, 어, 그 정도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을 보시면 이제, 어, 숏 커버링이 약간 주식수를 좀 갚으면서 이렇게 좀, 어, 상승을 한 부분이었고, 다시 한번, 어, 주식을 빌림으로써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것을 좀 증시와 함께 하락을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차트가 똑같죠. 어, 증시 어제 흐름과 어, 거의 비슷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이제 마이너스권으로 딱 이제 진입한 시기가 한 시 오십일 분에 딱 마이너스권으로 이제 진입을 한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또 한번 생각을 한 게, 아, 여기서 좀 반등을 해줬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종목들이 거의 다 이제 마이너스권으로 어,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아, 오늘은 좀 힘들겠구나 하고 포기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자, 일봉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삼 점 공칠 퍼센트가 하락을 한 이십팔 점 일일로 마감을 한 것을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애프터장에서는 영 점 칠오 퍼센트가 하락을 한 이십칠 점 구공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지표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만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거래량도 뭐 예전과 비교하면, 어, 상당히 많이 줄어 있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제 증시가 좋아져서 폭발적으로, 어, 이런 식으로, 어, 거래량이 좀 많이 터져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이제 우리가 늘 그래왔듯이, 어, 락업 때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팔 일 날, 어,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어, 분명히 이러한 목적으로 다시 한번 이제 토론방이나 트위터 등등, 어, 많은 곳에서 수많은 이제 이야기들이 이제 아마 쏟아져 나올 겁니다. 공포심 유도하려고. 어, 그런 곳에 좀 현혹되지 마시고요. 그냥 일단은, 어, 뭐 시드머니로 대비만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포심에 또 한번 흔들면 수량을 한껏 또 모아야겠습니다. 어, 준비들 되셨죠? 네. <laughs> 오늘부터 이제 다음 주까지는 이제 저가 매수 한번 다 같이, 어, 한번 째려보도록 하겠고요. 뭐 어제는 이제 장 초반 분위기는 아, 참 많이 좋았었는데, 어, 시장의 이제 악화로 인해서 루시드도 힘을 받지 못하는 좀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남들 다 빠지는데, 어, 루시드와, 어, 리비안만 좀 상승을 하고 있었다는 점도 좀, 어, 이상하기는 좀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상승을 하다가, 어, 다른 종목들보다 많이 안 빠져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위안을 좀 삼아야겠지만 뭔가, 어, 찝찝한 분위기는 좀 어쩔 수가 없네요. 어제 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